네, 저는 지금 1호선 명륜역 3번 출구에 나와 있거든요. 이 근처에 뭐가 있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고요. 곧 분양을 앞둔 신축 아파트 현장도 한번 가서 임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면 온천천 산책로가 있죠. 여기가 운동하기도 참 좋고 산책하기 좋은 환경인데, 이 명륜역 그리고 온천장역 사이에 이제 신흥주거지라고 하면 주복 라인이라고 할 수 있죠. 한번 걸어가 볼게요. 여기에 사실 횡단보도가 앞에 보이는데 예전에 없었던 걸로 알거든요. 여기에 육교가 있었습니다. 근데 육교가 어느덧 사라지고 이렇게 횡단보도가 생겨 있네요. 육교가 없어지고 횡단보도가 생긴 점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명륜역 3번 출구에서 출발해서 이제 걸어갑니다. 지금이 10시 21분이고요. 시간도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앞에 보면 지금 도로 사정이 굉장히 안 좋죠. 이게 뭐냐면 앞에 중앙대로가 있는데 저기에 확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원래 중앙대로가 6차선이었는데 지금 10차선으로 확장을 하고 있는 단계고요. 아마도 중앙대로 여기가 통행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저기 신호를 만들기가 좀 그러니까 육교를 통해서 보행자들을 건넜어야 됐는데, 이제 이 중앙대로가 10차선으로 확장되면 동행하는 차량들이 좀 더 원활해지겠죠. 네, 지금 도로를 확장하고 있는 이런 공사하는 모습들 볼 수 있죠. 이 앞쪽에 이제 주상복합 라인 주거단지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인근에 이제 대장 아파트라고 하면 저 길 건너에 있는 명륜 트라디움 아파트예요. 저기가 84타입 기준으로 9억대 거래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동래 더샵 역시도 지금 7억대 거래로 이렇게 시세가 잡혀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보는 현장이요, 이 동래 더샵과 앞에 보이는 노르웨이 숲 저 사이에 있는 부지거든요. 저 부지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에 해링턴 플레이스 브랜드로 세워지게 됩니다. 온천장 주상복합 라인이라고도 많이 또 알고 계시는데요. 사실 예전에는 저 벽산 아스타 아파트가 한 개만 더 릉그러니 있어가지고 약간 나홀로 느낌이 강했었거든요. 근데 어느덧 그 이후로 노르웨이 숲, 동래 SK뷰 3차, 그리고 동래 더샵 이렇게 줄줄이 브랜드 아파트들이 밀집해서 들어서게 되면서 주거 라인을 갖추게 되었고요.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이제 듬성듬성 생겼더라면 그다지 주거지의 의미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아파트들이 이제 밀집해서 생겨서 주거 라인을 형성했다는 점에서 이쪽 입지가 그래도 조금 더 괜찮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 중심에서 또 이렇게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가 또 중간에 같이 생기니까 주거 라인을 형성하는 그런 점을 볼 수가 있고요. 어느덧 이 아파트에 도착을 했네요. 지금이 10시 25분. 10시 25분이니까 도보로 한 4분 정도 걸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예전에 육교가 있었던 환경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가 그래도 입지에서 좋은 점이 이제 앞쪽에 막힘이 없다는 겁니다. 대로변에 접해 있기 때문에요, 뻥 뚫린 조망을 볼 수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고 지금 햇볕도 보시면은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나중에 일조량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동래 더샵 같은 경우에도 앞에 보시면 일조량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이제 저는 시청역으로 넘어왔고요. 7번 출구 바로 앞에 이렇게 모델하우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명륜역 하우징 갤러리 이렇게 있거든요. 이제 들어가서 해링턴 플레이스 명륜역 한번 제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개 동처럼 보이지만 사실 오피스텔 동이 뒤쪽에 숨어 있기 때문에 총 3개 동이고요. 아파트 2개 동, 오피스텔 1개 동 이렇게 나뉩니다. 여기 뒤에 201동이라고 적힌 게 오피스텔 동이고요. 대로를 끼고 남동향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고층은 물론이고요. 웬만한 저층들도 전부 다 영구 조망권을 가져가는 탁 트인 view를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일조권과 조망권이 좋다는 게 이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전에 제가 명륜역에서 걸어와서요, 여기 횡단보도 앞에까지 왔었죠. 여기 동래 더샵 아파트가 있고요. 여기서부터 한 4분 정도 도보로 걸렸다는 걸 확인을 했는데요. 실제로 여기 아파트가 다 지어지고 만들어지면 이 인도라든지 아니면 보행자 출입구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쾌적하게 나타나면서 깨끗하게 정비가 될 것 같고요. 특히 여기에도 중앙대로가 지금 왕복 10차선으로 확장된 부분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아까 전에 공사 중이었던 그런 도로의 부분들이 더 넓어지면서 쾌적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더샵 동래부터 동래 3차 SK뷰, 벽산 아스타, 그리고 유림 노르웨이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이렇게 단지를 이루면서 주거 라인을 이루고 있다. 이 점이 여기 입지에서 가장 의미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온천천 수변공원 바로 앞에 있어서 산책 즐기기가 좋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가면 이제 온천장 상권인데요. 사실 온천장이 예전에 저희 아버지 세대 때는 아주 핫한 상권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느낌이 많이 없어졌죠. 여기 허심청 있는 거 이런 것도 다들 좋아하시고, 그리고 래미안 포레스티지 4000세대 대단지가 저렇게 들어오면서 주변으로 이제 신축 상가 건물들도 생기고 점점 더 이쪽 입지가 쾌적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위쪽에 금정산도 가까이 끼고 있는 점을 또 좋아들 하시고요. 이제 이 중앙대로를 가로지르고 있는데 이 중앙대로를 기점으로 오른쪽에는 아파트 단지들 위주로 되어 있고 왼쪽은 이제 주상복합들이 모여 있는 그런 주거지를 이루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명실상부 이 근처에 대장 아파트는 힐스테이트 명륜 트라디움 현재 9억대 가격으로 계속 실거래를 찍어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더샵 동래도 7억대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면 이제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이런 상권들도 여기 해링턴 플레이스 명륜역에서 도보 10분 정도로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명륜동 학원가도 이용하기가 좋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가 있겠네요. 아파트가 만들어지면 이렇게 해링턴 플레이스의 마크가 찍히고 푸른색 계열로 이렇게 아파트가 도색이 되나 봅니다. 최고층 46층에 영구 조망권을 가져가고요. 그리고 라인 간의 간섭 없는 스마트한 세대 배치, 그죠? 이 아파트 자체가 이제 일렬로 배치되다 보니까 앞동 뒷동이 사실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층 고층 불문하고 쾌적한 전망과 일조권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딱 300m 직선거리, 네, 명륜역 가깝다는 말이고요. 명륜역 도보 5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 점, 그리고 완전 평지 환경이라는 점이 동래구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중앙대로 광폭 확장 2026년 9월 준공 예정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2029년 1월 입주 예정이니까 입주할 때는 중앙대로가 더 넓어진 그런 쾌적한 교통 환경들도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단지 모형도를 보고 있는데요. 일단 앞쪽에 101동, 102동 여기 앞에 전면으로 배치된 타입들은 84 A, B, C, D, E 전부 다 84 타입 위주로 다 되어 있고요. 특히 여기 84 A, B, C, D는 전부 다 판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워형 세대는요, 여기 101동에 배치된 84E 타입이 타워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남동향, 남서향 이렇게 이면창으로 두 가지 방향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 되겠네요. 그리고 74 타입은 여기 101동에 한 개 라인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74A 타입이고요. 최고층 46층 높이에 43세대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주상복합이거든요. 근데 오피스텔만 배치했고 여기 단지 내 상가는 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단지 내 상가가 없다는 점이 이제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아파트의 상가 이용을 위한 외지인들이 출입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좀 더 쾌적하다는 점, 뭐 그런 점들이 있겠고요. 그리고 단점이라고 하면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설세권으로 내려갈 우리 아파트에 상가가 없다는 점은 단점으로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근데 상가가 없다고 해서 아예 주변에 또 상가가 없는 건 아니니까요. 사실 뒤쪽에 이제 동래 3차 SK뷰 아파트가 있는데 이 아파트는 스트리트형으로 상가가 또 있기 때문에 내려와서 또 가까운 위치에서 이웃 아파트의 상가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또 있습니다. 사실 동래 3차 SK뷰 아파트가 이 입지에 생기면서 여기 상가도 많이 생기고 도로라든지 인도도 많이 쾌적하게 바뀌고 이 동네를 좀 더 환하고 깔끔하게 만든 그런 역할을 한 아파트입니다. 주출입구는 이쪽에 있고요. 동래 더샵 아파트하고 이렇게 마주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이웃 아파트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5층이거든요. 5, 4, 3 최저층이 3층부터 시작하는데 이 3층부터가 벌써 여기 이런 높이 때문에 일반 아파트의 한 5층에서 6층 정도의 높이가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최저층 또한 일조권에도 문제가 없고 조망권에도 문제가 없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동이 이제 혼재하다 보니까 오피스텔하고 섞어서 사용하지 않냐 이런 거를 또 걱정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죠. 여기는 아파트 생활권 그리고 오피스텔 생활권을 완전히 분리시킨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도 각자 따로 사용하고요. 입구도 따로 사용을 합니다. 엘리베이터 환경이 조금 특화되어 있다고 해요. 사실 고층 아파트일수록 엘리베이터 대수가 작아지면 불편함을 많이 겪거든요. 근데 여기는 라인당 엘리베이터 한 대 배정되기 때문에 고층 아파트이더라도 엘리베이터 이용 환경에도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요. 제가 방금 전에 특이한 걸 좀 확인을 했는데 여기 이 모델하우스의 모형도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주 사실적으로 구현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입면 분할 창호를 사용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최상층 여기 보니까 최상층 부분에는 이 창호가 좀 더 커요. 층고가 최상층은요, 거실은 2.9m라고 합니다. 무려 2.9m. 사실 2.9m 층고를 가질 데가 많이 없거든요. 하이엔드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근데 여기 최상층은 좀 특화가 돼서 2.9m의 거실 층고를 가져갈 수 있다고 하니까 아마도 최상층에서 보는 그런 탁 트인 view는 정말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드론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앞쪽에 막힘없는 전망을 볼 수 있는데 동래구 넘어서서 해운대까지도 보이더라고요. 정말 시원한 전망을 가져가게 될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프리미엄, 커뮤니티 시설에 대한 부분이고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특이하게도 게스트하우스가 있네요. 세대수가 그렇게 많은 아파트는 아니지만 게스트하우스가 있다는 점, 아마도 상가 부분을 배치시키지 않으면서 또 이렇게 공간이 나오니까 게스트하우스를 만들어 놓은 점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이런 기본적인 시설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보니까 키즈 라운지라고 해가지고 이제 키즈 카페 같은 부분도 있어서 어린 자녀를 키우는 가정이 입주했을 때 편리하게 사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라운지도 있네요. 카페 라운지. 앉아서 노트북을 한다든지 책을 읽는다든지 이렇게 하면 좋죠. 입주민 협의하에 혹시 조식을 운영하게 되면 조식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주방을 가진 라운지가 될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에는요 84C 타입과 74A 타입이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 84C 타입부터 먼저 제가 들어가서 소개해 볼게요. 사실 저도 미리 보지 않은 입장이어서 처음 보는 시각에서 어떻게 만들어졌나 굉장히 궁금하기도 한데 객관적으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관에 신발장 겸 이렇게 우산꽂이가 있고요. 오, 요거 유상 옵션으로 에어브러쉬하고 펫 브러쉬 이런 것도 설치를 할 수가 있네요. 여기 이렇게 열면, 아, 여기는 뭐 필터 같은 거, 먼지통 그런 건가 봐요. 이렇게 할 수 있고, 요 전원을 켜가지고, 오, 켜지네. 실제로 켜지는지 몰랐는데 누르니까 켜집니다. 켜가지고요, 이거 청소기로 이렇게 브러쉬로 먼지를 이렇게 털어낼 수도 있고요, 빨아들일 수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 반려견 많이 키우니까 반려견의 이런 발바닥 청소라든지 털 청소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부분 현관에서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실내로 들어가지 않고요. 이거는 유상 옵션 선택해 가지고요 한번 투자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생활 편리성을 위해서. 그리고 반대쪽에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이 팬트리도 디귿자로 해가지고 팬트리 크기가 괜찮네요. 이 정도면 84 타입에서 괜찮거든요. 이렇게 골프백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시죠? 일단 현관에서 팬트리를 가지고 있는 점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는 이렇게 쏙 밀어 넣으면 된다는 거. 그리고 중문이 있는데요, 이 3연동 중문도 역시 유상 옵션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니까 하나, 둘, 셋, 넷 4bay의 판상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욕실입니다. 샤워부스를 가지고 있는 욕실이고요. 공용 욕실에 샤워부스가 있네요. 보통 공용 욕실에 욕조를 가진 경우가 많은데 조금 특이합니다. 요즘에 또 욕조뿐만 아니고 샤워부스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유상 옵션으로 이제 여기 욕실의 도기류라든지 수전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은 유광 크롬 마감 수전이고요. 유상 옵션은 무광 니켈 마감 수전이 되겠네요. 거울장도 한번 열어볼까요?
거울장을 여니까 이렇게 드라이기를 내장시킬 수 있는 내장형 콘센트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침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시죠? 요 크기가 이 정도라는 것을 한번 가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창이 있고요. 84E 타입 타워형을 제외한 84A부터 D까지는 전부 판상형이고, 그리고 요 앞쪽으로 막힘없는 전망을 보는 남동향 세대이기 때문에 아침에 이렇게 해가 들어오는 그런 장면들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되겠고요. 요 뒤쪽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할 거고요. 근데 여기 문짝이 좀 특이합니다. 여기 이렇게 금속으로 된 이런 문틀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문 한번 닫아 볼까요? 이 문 닫으니까 히든 도어 스타일의 문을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지금 문에서 이렇게 라인밖에 안 보이죠. 라인을 제외하면 거의 뭐 벽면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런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데, 이런 히든 도어 스타일도 옵션을 통해서 세팅을 할 수가 있다는 점 한번 보여드립니다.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많이 선호하시죠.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보면 역시 히든 도어 스타일의 이런 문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서재 스타일로 꾸며놓은 모습이 있고요. 실제로도 이렇게 서재 스타일로 꾸며놔도 아주 훌륭하게 잘 조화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거실로 가는 길에 여기 문이 있는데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오, 여기는 팬트리가 현관 팬트리에 이어서 주방 팬트리, 복도 팬트리라고 하죠. 이런 팬트리도 잘 되어 있네요. 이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안쪽까지 깊숙하게 해가지고 다양한 짐을 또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특히 여기 콘센트 보이시죠? 이 청소기 같은 게 나와 있으면 보기 싫잖아요. 무선 청소기 같은 거 여기 딱 세워두시고 충전해 놓으시면 딱 좋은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수납 공간이 있으면 주방과 거실이 매우 깔끔해지고 삶의 질이 올라가죠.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요. 와, 거실이 꽤나 크게 잘 나왔습니다. 공간감이 좀 있고요. 여기 소파에서부터 TV까지 거리를 보면 공간이 꽤 괜찮습니다. 천정고가 2.4m에 우물천장 포함하면 2.4m 무난한 높이로 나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상층은 이 거실의 층고가요 2.9m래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2.9m면 진짜 눈에 띄는 그런 개방감을 아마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최상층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궁금하네요. 네, 앞쪽에 보면 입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는 모습, 여기 남동향으로 해가지고 탁 트인 전망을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한번 드론 화면이나 제 영상 속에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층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탁 트인 전망과 함께 남동향이니까 동쪽에 있는 해운대권까지도 멀리 쳐다볼 수 있다는 점. 시스템 에어컨 역시 유상 옵션을 통해서 이렇게 설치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가 계약자 이벤트를 한대요. 시스템 에어컨으로 예비당첨까지 계약자 전원에게요 시스템 에어컨 거실하고 안방 이렇게 두 대를 무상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당첨이 되어서 또 계약까지 하시는 분들께는 또 이런 혜택 챙겨보시면 되겠고요. 거실 끝에서 이제 뒤쪽 주방으로 본 모습이거든요. 주방 역시 이렇게 와이드하게 잘 빠졌네요. 구조가 괜찮게 나왔습니다. 옆쪽에 보시면요, 여기 아까 팬트리 보여드렸지만 이쪽에는 또 유리 장식장처럼 이렇게 공간이 또 있습니다. 예, 되게 공간이 잘 나왔고요.
와인장 같은 걸로 꾸며 놓았는데 수납 공간이 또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 6인용 식탁을 이렇게 놓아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옵션을 통해서 키 큰 장과 함께 빌트인 냉장고까지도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냉장고 위에 이런 공간들도 전부 다 수납이기 때문에요. 수납 공간들을 다 확보를 했다는 점. 키 큰 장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에는 인출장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깊다 보니까 손을 안쪽까지 넣기가 힘든데 이렇게 꺼내어 가지고 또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 수납 공간 크죠? 네, 되게 많은 수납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주방 쪽에 보면 여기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11자 형태로 이렇게 와이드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밑에는 레일이 달린 수납장이 있어서 이렇게 밥솥을 놓기에 유용한 점, 이렇게 2단으로 수저통까지도 같이 있는 점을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 주방에는요, 주방 upstyling이라는 유상 옵션을 지금 적용시켜 놓은 모습이거든요. 상부장 역시 이렇게 플랩 스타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창이 있기 때문에 주상복합임에도 주방창과 거실창을 열어서 충분한 맞통풍 가능합니다. 여기 세탁실인데요. 세탁실도 공간이 잘 나왔네요. 여기 분리수거대 놓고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놓아둔 모습. 세탁실이 크다 그죠? 네, 나쁘지 않습니다. 안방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여기 거실에 TV 옆에 이렇게 문을 닫아 놓으니까 이런 모습으로 연출되네요. 히든 도어 스타일로 해놓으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마치 벽 같은 그런 모습, 굉장히 인테리어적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면 이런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침대를 여기 가운데 놓아둬도 이렇게 공간들이 나오는 점을 확인할 수 있고, 특히 앞쪽에는 발코니가 있는데 발코니 쪽에는 여기 창의 스타일이 좀 특이하네요. 마치 시스템 창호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안방에서 이렇게 전망을 보더라도 탁 트인 전망 같은 거 즐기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청약 당첨 그리고 예비 당첨까지도 계약을 하시면 시스템 에어컨 거실하고 안방 이렇게 무상으로 나간다는 점 안내를 해드렸고요. 뒤쪽으로 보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이 크기가 괜찮네요. 여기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닫아서 깔끔하게 공간 분리 가능하고요. 열면 이렇게 큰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드레스룸이 이 정도면 상당히 잘 나온 거거든요. 84타입에서. 이거 뭐지? 아, 여기 또 style up이 된 건데, 야, 이거 조명을 이런 식으로 켜고 끄네. 굉장히 화사해지네요, 이 조명 켜니까. 야, 좋다, 그죠? 슥, 슥. 네. 굉장히 고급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런 서랍장, 가구까지도 이렇게 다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으로 해서 이제 에어컨 실외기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위에도 전열 교환기가 또 설치되기 때문에 굳이 창을 열지 않고도 환기를 시킬 수 있다라는 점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천정형 제습기가 또 설치를 할 수 있도록 해놓았네요. 유상 옵션을 통해서 드레스룸 제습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물통을 안 비워도 된다는 점이 주요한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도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네요. 이 타입은 욕조가 없이 샤워부스로 두 개의 욕실이 꾸며진 모습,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6억대부터 시작하는 74A 타입도 소개해 보겠습니다. 74A 타입 역시 저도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소비자의 눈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4C 타입에서 봤다시피 여기에도 신발장과 우산꽂이가 있고요. 역시 유상 옵션으로 에어브러쉬하고 펫 브러쉬 이거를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켜면 작동한다는 거, 청소기가 작동을 합니다. 야, 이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청소를 할 수 있다는 거, 먼지를 현관에서 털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좋네요. 여기 또 다양한 툴까지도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있네. 이런 것까지 준다는 거. 여기 빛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마 애견인들은 이게 뭔지 아실 것 같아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탐낼 만한 그런 유상 옵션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거울로 되어 있는데 여기 열면 와, 이거 뭐지? 이야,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공간이 나오네요. 일단 팬트리가 있는데요. 팬트리 안쪽에 이렇게 창을 가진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뭐 일단 이렇게 공간을 하나 더 가져간다는 점, 이 점은 상당한 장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창이 있는데 이렇게 문까지 열 수 있으니까 팬트리에 또 오랫동안 수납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거 또 환기나 아니면 곰팡이 걱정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문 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제가 정말 많은 모델하우스를 가봤지만 여기 팬트리 안에 이렇게 공간이 하나 더 있는 거, 이런 거는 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너무 좋습니다. 여기 구조는 앞쪽에 일단 방이 하나, 둘 이렇게 배치가 되고 여기 욕실이 있겠죠. 그리고 앞쪽에 가보면 거실이 있는 타워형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타워형 구조고요. 그리고 여기에 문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볼까요? 아, 여기 팬트리가 또 있네요. 이야, 팬트리도 이렇게 큰 팬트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현관에. 현관 팬트리가 여기 하나 있었고요. 여기 복도에 오니까 팬트리 하나 더 있다는 점. 팬트리가 2개가 나왔습니다. 우와, 여기가 84가 아니고 74 타입이거든요. 타입 대비해서 이렇게 다양한 수납 공간을 보여준다는 점 상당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첫 번째 방, 무려 이렇게 또 이면창이 있습니다. 오, 74 타입이 굉장히 특이한 구조를 보여주는데 이런 거에 이제 다 장점이 되는 부분이라서 괜찮네요. 여기에 옵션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이거는 무상으로 선택하는 옵션이거든요. 모델하우스처럼 이렇게 이 공간을 팬트리처럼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팬트리가 아니라 이 방에, 이 침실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싶으면 또 이런 식으로 무상 옵션을 또 선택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이 경우에는 여기 문이 달리지 않고 이 방 안에 위쪽으로 이제 문이 달리기 때문에 이 방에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복도를 따라서 다른 공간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욕실인데요. 욕실에는 욕조가 있네요. 아까 84C 타입하고 다르게 공용 욕실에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또 이걸 반길 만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복합 환풍기도 유상 옵션을 통해서 이렇게 욕실에 세팅을 할 수가 있다는 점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방은 이제 아이 방으로 꾸며놓은 모습이거든요. 쪽에 이렇게 창이 있고요. 붙박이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 방으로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또 화사하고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에도 히든 도어 스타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점 역시 유상 옵션을 통해서 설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욕실문도 한번 닫아 볼까요? 이렇게 문을 닫아 놓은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마치 양쪽이 전부 벽 같은 이런 모습이 있는 거죠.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구조는 여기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이어지는 모습이 있네요. 조금 특이하게 보이죠? 주방과 거실 모습들. 그리고 여기에도 문이 있는데요. 이야, 팬트리 또 있네. 아니 74 타입에 지금 팬트리 벌써 3개째거든요. 84도 아니고 74인데, 야, 팬트리도 커요. 또 이렇게 디귿자 이거 봐보세요. 웬만한 84 타입의 팬트리보다 더 큰데 이게 두 개도 아니고 세 개가 있다는 점, 이거는 74 타입에서 나올 수 있는 수납 공간의 끝판왕인 것 같은데요. 와, 이거는 수납 공간 측면에서 깔 수가 없습니다. 현관에서 팬트리 하나 있었죠. 그리고 그 현관에서도 팬트리가 거의 뭐 더블 팬트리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안쪽으로 공간이 하나 더 있었잖아요. 그렇게 큰 공간을 봤었는데, 그리고 복도에 여기 두 번째 팬트리 있었고요. 여기에 또 주방 옆에 세 번째 팬트리까지. 오, 너무 좋습니다. 주방에 빌트인 냉장고 이렇게 또 유상 옵션을 통해 넣을 수 있고요. 여기 주방창이 또 있기 때문에 타워형임에도 환기를 시킬 수 있다는 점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탁실 안쪽까지 가보면 세탁실도 커요. 여기가 공간이 잘 나왔습니다. 수납 공간과 세탁실 공간, 이런 유틸리티적인 공간들이 굉장히 잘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좀 특이하게도 이런 옵션이 있네요. 아마 여기가 수납 공간이 많은 만큼 또 어떻게 보면 식탁을 놓을 공간이 조금 협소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옵션을 통해서 그 부분을 좀 보완을 했습니다. 확장 아일랜드 유상 옵션이고요. 주방 upstyling이죠. 이렇게 했을 경우에 아일랜드 식탁을 그냥 진짜 식탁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상판이 커지는 거, 그 다음에 의자를 놓았을 때 이렇게 다리도 편안하게 놓을 수 있도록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게 거실 쪽도 마찬가지고요. 주방 안쪽도 그렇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여기에도 의자를 놓을 수 있겠고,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밑에도 있다는 점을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냉장고 위쪽으로도요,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다 있어서 활용을 할 수 있고, 특히 여기에도 아주 슬림하게 귀엽게 또 이렇게 있는데 깨알같이 여기에도 수납 공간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이게 인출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양념통이나 이런 식료품들을 보관하기에 좋죠. 진짜 이게 깨알 같네요. 여기는 이렇게 슬림한 공간까지도 놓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안쪽에도 콘센트를 포함해서 이렇게 다양한 소형 가전들도 이렇게 놓아둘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한번 볼까요? 거실에는 입면 분할 창호로 되어 있고요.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역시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유상 옵션이고요. 청약 당첨자 그리고 예비 당첨자까지도 계약을 하게 되면 이벤트로 이제 거실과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두 대를 무상으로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 거실 끝에서 주방 방향 바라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구조가 아까 전에 특이하다고 말씀했다시피 이렇게 이런 공간들이 있다는 점. 여기 안쪽이 이제 팬트리 공간이었죠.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으로 통하는 문 역시 지금 히든 도어 스타일로 이렇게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닫아 놓았을 때 마치 벽면처럼 이렇게 깔끔해지는 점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이제 안방 문을 열어볼게요.
그러니까 안방에는 이렇게 침대를 놓아뒀을 때 이런 모습으로 나오네요. 아까 84 타입하고 조금 비슷한 구조로 나오는데, 특히 여기에도 발코니 너머로 이렇게 시스템 창호처럼 마치 액자 같은 큰 창을 가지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74 타입들은요, 이제 남서향이기 때문에 오후에 햇살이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리고 뒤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있는데, 드레스룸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공간이 나온다는 점. 74 타입 치고 드레스룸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좋습니다. 수납 공간들에 굉장히 특장점이 있는 공간으로 나왔고요. 많은 분들이 이 구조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여기 물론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화사하게 또 드레스룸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끄면 이런 모습, 다시 켜면 이렇게 화사해지는 점 있고요. 마지막으로 안방의 욕실에는 이런 모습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었고 안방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있네요. 유상 옵션을 통해서 복합 환풍기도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이렇게 해서 오늘 명륜역 해링턴 플레이스의 현장과 모델하우스까지도 모두 한번 소개해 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간단하게 좀 복기를 해보자면, 일단 이 아파트가 물론 세대수가 작다는 약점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대로변을 끼고 있고 앞쪽으로 막힘없이 저층 고층 불문하고 탁 트인 전망과 일조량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 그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느껴졌고요. 그리고 이 아파트가 덩그러니 나홀로처럼 있었다면 상당히 단점이 좀 될 수도 있었겠지만, 여기 입지 자체가 동래 더샵을 포함해서 주거 라인으로 지금 형성되어 간다는 점, 이미 입지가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주변 아파트에 스트리트형 상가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바뀌었는데, 그 주상복합 주거지 속에 또 녹아들 수 있다는 점이 하나의 또 특징이 될 수 있었습니다. 명륜역이 도보 5분권 이내에 있다는 점, 동래 롯데마트, 롯데백화점 역시 도보 10분권으로 누릴 수 있다는 그런 동래구 입지적 장점도 가져갈 수가 있었고요. 특히 완전 평지라는 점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이 시점에는 아직 모집 공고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관계자를 통해서 분양가를 물어봤더니 분양가가 평균 2150만 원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부산에 웬만한 도심 속에 있는 아파트들이 분양가가 이제 2천만 원을 넘어서서 2,500만 원을 넘어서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2,150만 원이라는 분양가로 나왔다는 거, 물론 2029년 1월 입주라는 입주까지의 긴 기간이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 구조도 굉장히 잘 나왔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특히 제일 인상 깊었던 게 74A 타입의 수납 공간이었습니다. 84도 아니고 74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현관에 1개, 복도에 2개, 무려 3개의 팬트리를 가지고 있고, 특히 현관 팬트리는 열고 안쪽에 공간이 더 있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이 놀라운 평면 구조 직접 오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델하우스는 1호선 시청역 옆에 있거든요. 대중교통을 통해서도 편리하게 접근이 가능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모델하우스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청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모집 공고가 나오면 모집 공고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1차 계약금은 500만원, 계약금 자체는 5%로 운영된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